이번 영상에서는 기본 그래픽 자막부터 자막박스 반응형 자막, 이미지가 따라다니는 자막, 크롤자막, 롤자막 등 프리미어 프로의 자막 전반을 살펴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기본 그래픽을 이용하는 자막의 제작은 지난 영상에서 보았습니다. 영상을 타임라인에 던져 시퀀스를 생성합니다. 플러스 키로 타임라인을 내립니다. 문자 도구를 선택해서 원하는 자막 입력합니다. 그래픽은 기본 5초의 길이로 생성됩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글자의 폰트, 색상, 크기 등을 조정하고 선택 도구 선택해서 글자의 화면 위치를 잡아줍니다. 원하는 자막 위치에 Alt 드래그로 복사하고 필요한 대로 수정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내용을 표현하면 됩니다. 면도날로 단축키는 C입니다. 필요한 대로 자르거나 선택 도구로 단축키는 V입니다. 시간을 늘리거나 줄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막의 길이와 크기에 반응해서 자막 상자의 크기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자막을 만들겠습니다. 사각형 도구 선택해서 자막 상자가 글자를 덮도록 그립니다. 그래픽 탭 선택하고 편집 선택합니다. 그런데 자막 상자가 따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막 상자를 선택 delete합니다. 자막이 선택된 상태에서 사각형 도구 선택하고 자막 상자가 글자를 덮도록 그립니다. 자막 상자를 글자 밑으로 드랍해서 글자가 보이도록 합니다. 선택 도구로 문자와 문자 상자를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하여 가운데 정렬 버튼 눌러줍니다. 자막 상자를 검정색으로 하고 불투명도를 80 정도로 합니다. 글자의 길이가 늘어나도 자막 박스는 무반응이죠. 이래서는 안 됩니다. 자막 상자가 말을 잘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그래픽 창에서 모양 01로 표시되는 자막 박스를 선택합니다. 고정 대상으로 글자를 선택하고 바로 오른쪽에 가운데 사각형을 눌러주시면 주위의 선들이 파란색으로 활성화됩니다. 글자의 왼쪽, 오른쪽, 위, 아래의 변화에 반응한다는 표시입니다. 자막을 수정해봅니다. 자막 상자가 반응하여 길이가 늘어납니다. 위아래로도 늘어납니다. 이제는 자막 새로 쓸 때마다 자막 상자 크기 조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글자를 드래그하니 상자도 따라다닙니다. 사용법은 일반 자막과 같습니다. Alt 드래그로 복사하고 수정해서 씁니다. 지금 만든 자막은 매번 새로 만들 필요 없이 그대로 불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막을 우클릭하고 모션 그래픽 템플릿 내보내기 선택합니다. 자막 상자 입력하고 확인 누릅니다. 찾아보기 탭에서 상자 엔터 칩니다.
언제라도 끌어다가 일반 자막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냥 수정해서 쓰시면 되고 내 프로젝트에서 복사하듯 가져오면 됩니다. 이제 지금 만든 자막에 원하는 이미지가 따라다니도록 만들겠습니다. 자막 선택하고 기본 그래픽 창에서 반응형 디자인 밑을 클릭하고 파일에서를 선택하신 후 원하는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저는 1강에서 썼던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크기 조절하시고 자막 상자의 왼쪽 부분에 놓습니다. 여기에 고정시킬 겁니다. 기본 그래픽에서 로드하신 이미지 선택하신 후 고정 대상을 자막 상자로 지정하시고 바로 오른쪽에 왼쪽 테두리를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활성화시킵니다. 이제부터 이미지는 자막 박스의 왼쪽 끝 위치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글자를 수정하니 글자의 길이가 변함에 따라 자막 상자와 함께 이미지도 위치가 변합니다. 완성되었습니다. 템플릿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막을 우클릭하고 모션 그래픽 템플릿 내보내기 선택합니다. 적당한 이름 입력하고 확인 누릅니다. 찾아보기 탭에서 상자 엔터 칩니다. 언제라도 끌어다가 일반 자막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편리하지 않습니까? 파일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 레거시 제목 선택합니다. 새 제목에 크롤 입력합니다. 확인 누릅니다. 이것이 바로 레거시 제목입니다. 롤, 크롤 옵션 누릅니다. 옵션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스틸은 자막을 하단의 일반적인 자막 위치에 발생시키고, 롤은 상하로 흐르는 자막을 발생시키고, 왼쪽 크롤은 왼쪽으로 흐르는 자막을 발생시키고, 오른쪽 크롤은 오른쪽으로 흐르는 자막을 발생시킵니다. Pre-roll은 롤이 시작되기 전에 재생할 프레임 수이고, post-roll은 롤이 완료된 후 재생할 프레임 수입니다. 가속과 감속 프레임은 시작할 때 가속하거나 종료 시 감속할 프레임 수입니다. 문자 도구 선택한 후 원하는 대로 입력합니다. 폰트 맞춰줍니다. 롤, 크롤 옵션 누르고 왼쪽 크롤 화면 밖에서 시작, 종료 선택합니다. 레거시 제목은 창 닫으면 저장됩니다. 프로젝트 판넬에서 크롤을 타임라인으로 끌어옵니다. 스페이스로 실행합니다. 타임라인에서의 길이에 따라 크롤되는 속도가 정해집니다.
Legacy 제목 더블 클릭합니다. 롤, 크롤 옵션 누르고 오른쪽 크롤 화면 밖에서 시작, 종료 선택합니다. Legacy 제목은 창 닫으면 저장됩니다. 스페이스로 실행합니다. 오른쪽으로 크롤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Legacy 제목 더블 클릭합니다. 메모장에 복사해 놓은 배우 목록을 컨트롤 C 합니다. 자막에 컨트롤 V 합니다. 행간을 조금 넓혀줍니다. 롤, 크롤 옵션 누르고 롤 화면 밖에서 시작, 종료 선택합니다. 선택 도구로 바꾸고 자막을 화면 중앙에 위치시킵니다. Legacy 제목은 창 닫으면 저장됩니다. 스페이스로 실행합니다. 길이를 늘립니다. 타임라인에서의 길이에 따라 롤링되는 속도가 정해집니다. 이제는 기본 그래픽으로 크롤을 만들겠습니다. 문자 도구 선택하고 원하는 자막 입력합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위치에 keyframe 발생시킵니다. Keyframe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겁니다. 지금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두 개의 keyframe으로 왼쪽 크롤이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keyframe으로 만든 크롤은 타임라인에서 길이를 줄여도 속도가 그대로고 길이를 늘려도 속도가 그대로입니다. 이제는 기본 그래픽으로 롤을 만들어 봅니다. 먼저 아까 발생시킨 keyframe을 지우겠습니다. 다시 메모장에 복사해 놓은 배우 목록을 컨트롤 C 합니다. 자막에 컨트롤 V 합니다. 그래픽 탭 선택해서 편집 선택합니다. 글자 크기 조정하고 테두리도 없앱니다. 정리된 느낌입니다. 편집에서 바닥을 눌러 자막 선택을 해제하면 롤 메뉴가 나타납니다. 롤을 선택하면 세부 옵션들이 나타납니다. 스페이스바로 테스트합니다. 타임라인에서의 길이에 따라 속도가 결정됩니다. 롤이나 크롤 자막은 쉬우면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멋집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은 power user가 되는 길목인 keyframe과 마스크에 대한 영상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 마음 단단히 먹으시고 오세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셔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세요.